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홀로독고탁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식품원료의 보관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아, 여러분, 식품의 원료 보관관리는 어떻게 하고들 계십니까? 음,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같이 어, HACCP 차원이 아니라 정말로 어, 식품의 보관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정말로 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어, 원료의 식품 보관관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예. 네, 식품 원료의 보관관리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외형적인 요건, 그리고 내부적인 요건, 그리고 세 번째는 확인 점검할 사항들이 좀 있습니다. 예, 그 첫 번째로 외형적인 요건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식품 원료를 보관을 하려 그러면 식품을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야 됩니다. 예, 보통 이야기하는 창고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그 창고는 반드시 있어야 예, 식품 보관관리에 원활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내부적인 요건인데요. 자, 보관 창고가 있다고 그 안에 창고에 어, 뭐 온습도 관리를 안 한다든지, 그리고 방충 방서 관리를 할 수 있는 어떤 체계가 안 잡혀 있다든지 그러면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는 확인 점검사항으로 음, 선입 선출에 대한 문제, 그리고 유통기한 관리, 그리고 부적합이나 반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이동 동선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의 문제가 반드시 대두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식품 원료의 보관 관리를 잘못할 경우에 생길 수 있는 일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외형적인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했거나 아니면 미흡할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 당연하죠. 외형적인 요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식은 장치가 달려있는 창고가 있어야 합니다. 적어도 창고에 준하는 어떤 보관 장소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데요. 이 보관 장소가, 보관 장소가 없을 경우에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도난이나 분실의 우려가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외형적인 요건은 갖춰주고 난 다음에 다른 두 번째, 세 번째 조건들을 만족시켜 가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내부적인 요건입니다. 창고가 있다 손들 치더라도 안에 온습도 관리를 못한다든지, 그리고 방충 방서 관리를 실패한다든지 하면은 그 안에 보관되고 있는 원료는 예, 적정하게 관리될 수가 반드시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기타 확인 점검 사항을 등한시했을 경우에 예, 음, 잘못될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선입선출에 대한 문제인데요. 이 선입선출이라는 말은 먼저 입고된 원료를 먼저 사용한다는 개념입니다. 예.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식품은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농산물은 유통기한이라는 건 없고, 음, 품질 유지 기한이라는 개념이 있게 되는데요. 여하튼 간에 정해진 시간 내에 빨리 소진을 해야 그 품질 유지 기한이나 유통기한을 지켜, 지켜서 사용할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창고 관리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게 선입 선출에 대한 문제를 가장 먼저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 입고된 원료를 예, 사용을 하고 사용을 하고 예, 남아있는 또 원료가 있겠죠. 근데 또 그 다음에 또 어, 원료가 부족해서 또 다시 입고가 됐을 때 사용한 나머지 원료를 반드시 소진하지 않고는 그 원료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남아있는 잔량을 사용하지 않고는 자꾸 다른 원료를 쓰고 새로 들어온 입고된 원료를 쓰고 쓰고 그러면 예, 남아있는 원료는 언제 사용할지를 모르는 거죠. 예, 그래서 반드시 사용하고 남은 잔량에 대해서는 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서 먼저 사용한 후에 새로 들어온 입고된 원료를 예, 쓰시는 게 맞습니다. 그게 선입선출의 개념입니다. 이거에 대한 문제는 반드시 예, 선제 조건으로, 전제 조건으로 관리를 해 주셔야 맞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식품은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유통기한이 경과된 제품을, 경과된 원료를 어, 식품 제조에 사용했다. 그러면 예, 반드시 식품위생법에 저촉이 됩니다. 식품위생법에 저촉이 되는 문제가 아니라 예, 심하면 영업정지까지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유통관리, 유통기한 관리에 대해서는 정말로 정말로 신경 써가지고 관리를 해 주셔야 합니다. 딱 해당 원료가 삼 개월 밖에 안 남았다 라고 하시면 그때부터는 별도로 꾸며진 랙에다가 아, 여기는 유통기한 임박품 관리 랙 뭐 이래가지고 표차를 딱 써붙여 놓고 거기에다가 전용으로 별도로 보관을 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 그래야만 눈에 잘 띄고, 그래야만 눈에 잘 띈과 동시에 계속 점검할 수가 있고, 또 유통기한 되기 전에 빨리 소진을 하든지 폐기를 하든지 그런 조치를 할 수가 있는 거라서 그렇습니다. 음, 네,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유통기한 임박 관리를 잘 못하시면 예, 심하면은 영업정지, 영업정지가 뭡니까? 예, 공장 문 닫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창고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 유통기한 임박품에 대한 원료에 대해서는 반드시 신경을 쓰셔서 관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부적합 그리고 반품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적합과 반품은, 예, 들어온 반, 부적합이나 반품은 폐기하든지, 예, 그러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부적합이나 반품이 혹시나 작업자들의 실수에 의해서 정상 원료와 같이 혼입되어서 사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 해당된, 해당 제조된 제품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다 잘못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예, 품목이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선입선출 유통기한 관리에 또 중요하지만 이 부적합과 반품 관리에 대해서도 정말로 신경 써가지고 별도로 관리를 안 해주시면 큰 낭패를 보실 수가 있다는 거 제가 지금 반드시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작업성에 대한 문제인데요. 창고 관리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최소한의 이동 동선 관리는 해 주셔야 됩니다. 왜? 항상 창고라는 데는, 원료 창고라는 데는 항상 입고와 출고가 병행해서 계속, 예, 움직여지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최소한 이동 동선은, 그러니까 적어도 이, 지게차가 움직일 수 있는 정도의 최소한 이동 동선은 관리를 해 주셔야 작업하기 원활하다는 거. 예. 자, 마지막으로 기타 식품 원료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들어오는 원료들은 항상 평이한 원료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냉장 원료, 그리고 냉동 원료, 그리고 유기농 원료, 예. 그리고 또 알러지 원료가 또 있죠. 그리고 예, 네 번째로 할랄 원료. 예. 그 중에는 이제 할랄 인증을 받은 업체도 분명히 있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알러지니 유기농 원료들은 받, 인증을 받든 안 받든 간에 예, 따로 구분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예, 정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사 제조용 영문 표기 라벨 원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예, 수입 원료입니다. 수입 원료인데, 어, 우리가 쓰겠다, 우리 회사에서만 제조하는 원료로 쓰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자사 제조용 원료인데요. 이 자사 제조용 원료는 굳이 어, 식품위생법에서 이야기하는 한글 표시 라벨을 부착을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영문 표기 라벨 붙어있는, 그 외국 업체에서 붙어져 있는 라벨 그대로 들어와서 우리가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단, 이 자사 제조용 수입 원료를 다른 업체에다가 판매를 하거나 소분을 하거나 이런 거는 예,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예, 한글 표시상을 따로 붙여야 하고요. 아니면 그 자체로서는 판매나 소분이, 소분 작업이 금지되어 있는 거라서 반드시 이것도 자사 제조용으로 들어온 수입 원료라고 하면 별도로 따로 보관해 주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여러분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음, 아무리 강조를 해도 그리고 아무리 바빠도 어, 이 보관관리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좀 해 주셔야 합니다. 어, 특히나 유통기한 경과 그리고 무표시 원료, 요런 원료가 혹시라도 이 기관이나 뭐 그런 중요한 처부에서 이렇게 예, 나왔을 때 발견이 된다면 굉장히 좀, 예, 식품위생법적인 어떤 처벌 규정이 좀 굉장히 강화되어 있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조-, 도움이 되셨으면 예, 구독, 좋아요 버튼 예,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